안녕하세요. 오버워치 포커 텍사스 홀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세븐카드를 주로 하기 때문에 텍사스 홀덤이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텍사스 홀덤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포커입니다. 또한 워크샵으로 구현하기도 쉽고요. 네, 세븐 포커는 많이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텍사스 홀덤의 특징은 공유카드가 많다는 것인데요. 공유카드 5장과 자신의 카드 2장을 조합하여 가장 높은 족보를 가진 사람이 승리합니다. 공유카드가 많기 때문에 상대방의 패를 예측하기도 쉽지만 자기의 패도 예측되기 쉽습니다. 진행은 영상처럼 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용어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베팅이나 레이즈는 판돈 올리기, 콜은 판돈 받기, 체크는 판돈이 없을 때 넘기기, 폴드는 죽기입니다. 텍사스 홀덤에는 블라인드라는 게 있는데요. 스몰 블라인드는 기본금의 2배, 빅 블라인드는 기본금의 4배를 내고 시작합니다. 방장한테는 구석지에 하얀 원이 보일 건데요. 여기서 기본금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상 깨꾸였습니다. 감사합니다.